네, 이제 이렇게 하나 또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PT는 원 O의 접선이고요. T는 접점이래요. PT가 12cm고요. PA의 길이는 6cm가 됐대. 그럴 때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계산해 보십시다 라고 했어. 뭐가 나와야 한다고? 직각삼각형이 나와야 한다고. 그래야 피타고라스로 등식을 하나 만들어낸다고. 그럼 여기 지금 안 나와 있잖아. 그냥 선을 그리자고. 어떻게? O에서 T까지 이렇게 접선에 수직이 되게. 수직이 되는 거가 이제 그려졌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다음 과정부터 주워 먹네요. 어떻게? 반지름을 빨리 뭐라고 잡고? R이라고 잡고. R이라고 잡을게요. 자, 제일 긴 게 뭐야? 6 플러스 R이지? 그럼 6 플러스 R제곱은 뭐의 제곱? 12의 제곱 더하기 R제곱입니다가 성립했네. R제곱 플러스 12R 플러스 36은요 144에 R제곱이 돼서 R제곱, R제곱이 없어졌네요. 그럼 12R이 넘어가서 뺐더니 108이 됐고요. 따라서 R은 몇? 9입니다. 라고 해서 9를 골라주면 되네요. 아, 결국은 계속 지금 여기서 만들어지는 건 직각삼각형을 어떻게 만들어낼까의 고민입니다. 이제 여기 빨리빨리 정리해놓고 조금 더 즐거운 심화 문제의 어떤 부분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일단 기본 문제를 잘 정리해 봅시다.